자, 여러분 그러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오늘 여기서는요, 샤갈하고 예덕선생전하고 그 다음에 땅끝 세 개 연달아 쭉 가볼게요. 비상 한 교과서 쓰는 학생들이죠. 물론 다른 교과서를 쓰는 학생들도 샤갈의 마을에 내리는 눈이나 땅끝 같은 시는 똑같으니까. 근데 예덕선생전이 비상한에서 아주 짧게 나와 있어가지고 요거 어차피 다 짧으니까요, 세트로 한꺼번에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샤갈의 마을에 내리는 눈부터 보세요. 일단은 이 작품의 경우는요, 아, 제가 뭘로 좀 기억해 달라 그랬냐면 아예 적어보세요. 화살표를 빼시면 봄의 순수한 생명력, 봄의 순수한 생명력, 봄의 순수한 생명력. 그래서 봄의 순수한 생명력을 보여주는 대표 작품으로 이 작품을 알고 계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그러니까 봄의 순수한 생명력을 드러내는 것이 이 작품에 네 번 나올 건데요. 그 네 번을 체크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알겠지? 자, 첫째 줄에 보세요. 샤갈의 마을에는 삼월에 눈이 온다. 쭉 밑줄 그으시고요. 선생님이 여기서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다 그랬습니다. 첫 번째 뭐냐? 옛날에 수업할 때 기억나니? 삼월은 봄이고 눈은 겨울에 오는 거니까 삼월에 원래 눈이 오면 안 되죠. 근데 이제 올해 삼월 달에 눈이 와가지고 선생님이 한국이 샤갈의 마을이 됐다고 막 이런 얘기하고 그랬잖아. 어쨌든 여러분, 기본적으로 삼월에 눈이 온다는 것은 아, 현실적으로 안 맞는 일인데 일어났으니까 비현실적 분위기가 느껴진다. 그런데 단어를 조금 바꾸어 가지고 환상적 분위기가 드러난다, 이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비현실적 분위기 내지는 환상적 분위기. 요거 비현실적 분위기가 드러난다, 환상적 분위기가 드러난다. 요거 한 가지 체크할 거. 두 번째는요, 눈이 온다라는 말인데요. 여러분, 아, 문장을 끝맺을 때 는다가 들어가거나 니은다가 들어가는 거 생각해 보세요. 밥을 먹는 걸 생각해 보면 어저께, 과거는 먹었다가 되죠. 현재, 지금은 먹는다, 미래는 먹겠다. 그래서 현재를 뜻할 때 는이나 니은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온다 이렇게 끝났는데요. 다음 문장들을 보셔도 모두 는다나 니은다로 끝났거든요. 현재형 시제로 끝났어요. 두 가지 기억해야 돼. 환상적 분위기가 느껴진다. 현재형 시제가 쓰였다. 자, 특히 현재형으로 문장을 이렇게 표현하면 어떤 효과가 생기느냐? 생동감이 생깁니다. 현재형 시제, 생동감 다 적어주십시오. 봄을 바라고 섰는 사나이의 관자놀이에 새로 돋은 정맥이 바르르 떤다. 새로 돋은 정맥이 바르르 떤다는 거 이렇게 묶어보시고, 그게 봄의 생명력 일입니다. 봄의 순수한 생명력 일. 정맥이 바르르 떠는 것은 살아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바르르 떠는 사나이의 관자놀이에 새로 돋은 정맥을 어루만지며 눈은 수천 수만의 날개를 달고 하늘에서 내려와 샤갈의 마을에 지붕과 굴뚝을 덮는다. 이렇게 돼 있죠. 현재형 시제 계속 확인하고 계실 거고, 이번에는 눈이 수천 수만의 날개를 달고 하늘에서 내려와 샤갈의 마을에 지붕과 굴뚝을 덮는다는 거 전체에 이렇게 묶어보시고, 자, 이 부분에서 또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거, 눈이 날개를 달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은 새처럼 비유한 건데 새는 살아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눈은 살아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여기가 봄의 순수한 생명력 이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살아있는 모습, 눈이 날개를 달고 내려오는 모습. 특별히 여러분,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에 비유하면 의인법인데 새는 짐승이니까 범위를 동물, 짐승까지 확장시키면 의인이 아니라 활유법이 되는 거죠. 활유법. 그래서 거기 활유법도 적어줘야 돼요. 봄의 순수한 생명력 이, 그 다음에 활유법. 세 번째, 삼월에 눈이 오면 샤갈의 마을에 쥐똥만한 겨울 열매들이 다시 올리브빛으로 물이 들고, 쥐똥만한 겨울 열매들이 다시 올리브빛으로 물이 들었다는 거 밑줄 그으시고, 그것도 다시 되살아나는 거잖아. 봄의 순수한 생명력 삼, 이렇게. 그 다음 밤의 아낙들은 그 해에 제일 아름다운 불을 아궁이에 지핀다. 역시 현재형으로 끝나죠. 아무튼 여러분, 그 해에 제일 아름다운 불에다가 밑줄 그으시고, 그게 봄의 순수한 생명력 사. 그래서 이 네 가지. 불이 생명력인 이유는 이렇게 이글이글 타오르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특별히 여러분 이 작품에서 색채 대비를 묻는 시험 문제가 나올 수 있는데 색채 대비 참고 표시하고 하나 적어주시고, 그것은 눈, 올리브빛, 불 이렇게 세 개입니다. 눈, 올리브빛, 불. 눈이 흰색이고 올리브빛, 이 초록색 색깔이 있고 불은 빨강색이잖아요. 이렇게 색채 대비. 알겠지? 오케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작품으로 갑니다. 예덕 선생전입니다. 공방전이 또 시험 범위에 들어가는 학생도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마지막 전에다가 동그라미 치시고, 공방전도 마찬가지고 예덕 선생전도 마찬가지인데 전으로 끝나면 이 전이 어떤 것이냐? 인물의 포커스를 맞추는 소설 양식이라 그랬죠. 그래서 전에서 화살표 빼셔가지고 인물, 그러니까 흥부전 그러면 흥부가 주인공이고 심청전 그러면 심청이가 주인공이고 예덕 선생전 그랬으니까 예덕 선생이 주인공입니다. 자, 그런데 이 글의 지은이가 박지원 선생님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박지원이라는 작가는 저희 수능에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작가인데 요 작가는 대부분 당시 현실 사회를 비판하는 풍자적인 작품을 많이 썼죠. 허생전이든 양반전이든 호질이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예덕 선생전도 마찬가지인데요. 여기 역시 어, 풍자적인 성격이 있어요. 그래서 풍자적이다, 뭐 비판적이다, 이런 것들 좀 알아두시고. 그러면 뭘 풍자하는 거냐? 사실 예덕 선생은요, 신분이 낮은 사람입니다. 이 똥을 치우는 뭐 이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당시 양반들, 사대부들, 지배층들은 신분이 낮다는 이유만으로 그 사람을 무시했거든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여지는 신분 같은 게 중요한 거지. 그런데 박지원이 여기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요, 겉으로 보여지는 그런 신분 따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속 안에 들어있는 거, 그 사람의 내면이 어떤 것인지가 중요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겉만 양반이라고 번지르르 하고 속은 썩어 있는 당시 지배층보다는 겉보기에는 별거 아닌 것 같습니다만 속이 정말 맑고 꽉 차 있는 엄행수, 예덕 선생 같은 사람이 더 중요한 사람이라는 거죠. 알겠지? 그래서 누군가를 사귐에 있어서 겉으로 드러난 것보다 속 안에 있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내면을 중시하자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작품입니다. 특별히 박지원 본인도 여러분 신분이 낮은 평민이 아니잖아요. 양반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일반적인 서민, 심지어 여기는 평민 축에도 들지 못하는 하층민을 존경의 대상으로 삼아야 된다고까지 주제를 담고 있는 소설을 쓸 정도면 그것은 대단히 파격적인 건데요. 박지원 선생님이 실학자인 거 알죠? 실학사상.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이런 메시지 전달도 가능한 게 아닌가. 그래서 박지원이 실학자였다는 것도 생각해 주십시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앞부분의 줄거리, 선귤자 선생님에게는 예덕 선생이라는 벗이 있었는데 그가 바로 종본탑 동편에 살며 똥을 전하르는 역부의 우두머리 엄행수이다. 선귤자의 제자 자목은 그의 스승이 사대부와 교유하지 않고 비천한 엄행수를 벗하는 거에 대해서 노골적으로 불만의 뜻을 표시하는데 선귤자가 웃으며 말했다. 그러면 선귤자는 겉으로 보여지는 것보다 속 안에 들어있는 내면을 더 중시하는 사람이고, 반대로 거기 자목이라는 제자는 속보다는 겉으로 드러나는 신분이 더 중요한 사람이죠. 둘을 그렇게 나눌 수도 있어야 돼요. 엄행수는 똥을 져서 밥을 먹고 있으니 지극히 불결하다 하겠으나 그가 밥벌이하는 일의 내용을 따져보자면 지극히 향기로운 것이다. 그리고 그의 몸가짐은 더럽기 짝이 없지만 의로움을 지키는 자세는 가장 꿋꿋하다 그랬죠. 지금 엄행수라는 사람, 예덕 선생을 칭찬하고 있는 거죠. 겉으로 보여지는 것과는 좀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한 뜻을 확대해 나간다면 비록 만종, 만 가지 종류니까 온갖 종류의 녹봉, 이 돈, 월급을 받게 되더라도 지조를 바꾸지 않을 것이다. 이 점에서 보면 깨끗한 가운데 불결한 것이 있고 더러운 가운데에도 청결한 것이 있는 것이다. 밑줄 그어 보시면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죠. 겉으로 보여지는 것과 속 안에 들어있는 것은 다를 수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겉과 속이 다를 수 있다. 그러면 한 걸음 더 나아가 보자 보면, 그래서 뭐만 갖고 판단하면 안 된다. 겉, 외면만 가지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 내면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 다음, 그래서 나는 음식에 곤란을 당해 견디기 어려운 경우에는 매양 나보다 곤궁한 사람을 생각하는데 엄행수를 생각하면 견디지 못할 것이 없다. 배가 고플 때도 엄행수도 있는데 이렇게. 참으로 마음속에 도둑질할 뜻이 없는 사람이라면 엄행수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이것을 확대해 나간다면 가히 성인의 경지에도 이를 것이다. 대저 선비가 궁한 생활이 얼굴에 드러나면 부끄러운 일이고, 여러분 그거 쭉 밑줄 그어보세요. 궁하다는 것, 가난하다는, 가난하다는 것이 얼굴에 드러나면 부끄럽고, 뜻을 얻어 출세함에 온몸에 표가 나는 것도 부끄러운 일이다. 여기까지. 너무 못 산다는 티를 내도 안 되고 너무 잘 나간다는 티를 내도 안 되고 곧다 가운데가 중요하다는 건데요. 요걸 전문 용어로 유교에서 뭐라고 하느냐? 중용이라고 합니다. 중용. 그래서 많은 유교의 성현들이 이 중용의 덕을 강조했어요. 중용, 중용, 그 가운데 적절한 선을 지킬 줄 아는 거죠. 저 엄행수를 보고 얼굴을 붉히지 않을 사람이 얼마나 될까? 그래서 나는 엄행수를 선생이라고 부르는 것이다. 아, 어찌 감히 벗이라 하겠느냐? 그래서 나는 엄행수에 대해서 감히 이름을 부르지 못하고 예덕 선생이라는 칭호를 바친 것이다. 거기 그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보시다시피요, 아, 신분은 천합니다만 존경받아 마땅한 예덕 선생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본은 여기까지 보여드리죠. 자, 아, 마지막으로 땅끝까지 가볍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땅끝 찾아보시고 참 좋은 메시지를 담고 있는 시라, 제가 수업과 상관없이도 여러 번 보여드렸던 작품입니다. 첫째 줄, 산 너머에 고운 노을을 보려고 고운 노을에 밑줄 그으시고, 그 고운 노을은 꿈, 희망, 소망 이런 거라 그랬죠. 산 너머에 있는 그 꿈과 희망, 소망을 보려고 그네를 힘차게 차고 올라 발을 굴렀지. 가보는 거죠. 노을은 끝내 어둠에게 잡아먹혔지. 그럼 여러분 어둠에다가 밑줄 그으시면 꿈꾸었고 소망했던 것이 어둠에게 잡아먹혔다 그랬으니까 이 어둠에 잡아먹힌 부분은 좌절, 절망 이런 것들입니다. 좌절이나 절망.
나를 태우고 날아가던 그네줄이 오랫동안 삐걱삐걱 떨고 있었네. 그네줄의 밑줄, 삐걱삐걱의 밑줄. 그네줄은요, 객관적 상관물이라고도 적어두시고, 객관적 상관물. 그런데 사실은 삐걱삐걱 떨고 있는 게 뭐겠어? 꿈을 잃고 좌절과 절망에 휩싸인 화자 자신을 이야기하겠죠. 그래서 화자라고도 적어주십시오. 그네줄은 이 시에서 객관적 상관물로 쓰였는데 사실은 화자 자신을 이야기하는 거죠. 삐걱삐걱은 소리를 보여주는 말이니까 의성어, 음성상징어, 넓게 보면 어, 심상으로 따지면 청각적 심상. 어릴 때 나비를 쫓듯, 여기 나비도 꿈, 희망, 소망이라고 적으시면 되겠죠. 쫓듯 아름다움에 취해 땅끝을 찾아갔지. 여러분, 요거는 학교 선생님들마다 약간 다르게 가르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학교 선생님의 메모를 기준으로 하시되 일반적인 해설서의 해설을 기준으로 한다면 여기 땅끝은요, 밑줄 긋고 화살표 빼서 쓰시면 지명, 동네 이름입니다. 저기 아래 해남에 가면 땅끝마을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아름다움에 취해 땅끝을 찾아간 적도 있습니다. 알겠지? 아, 그래서 사실은 여기 땅끝을 중의법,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으로 이렇게 해석하는 학교도 있는데요. 안 그런 학교도 있으니까 자기 학교가 어디에 해당하는지 잘 구분하시고, 만약에 중의법, 중의적인 의미가 있다고 배운 학교는 이렇게 두 가지일 텐데, 지명으로, 동네 이름으로서의 땅끝하고 그 다음에 절망적인 상황, 궁지에 몰린 상황, 끝까지 내몰린 상황으로 땅끝을 배운 학교도 있을 거고, 아무튼 그 기준으로 보자면 이 땅끝은 지명입니다. 그건 아마도 끝이 아니었을지 몰라. 그러나 여러분, 그러나 같은 것들은 다 시상이 전환될 때 쓰는 거죠. 그러나의 밑줄, 시상의 전환. 구체적으로는 여러분, 과거에서 현재로 넘어오는 장면입니다. 시상의 전환, 과거에서 현재. 옛날의 땅끝을 찾아갔고 현재 지금 진짜 땅끝에 도달하는 거죠. 그러나 살면서 몇 번은 땅끝에 서게 되지. 이 땅끝이 뭐냐? 절망적 상황입니다. 그리고 앞에 지명, 절망적 상황 두 가지를 다 배우셨다면 중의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 파도가 끊임없이 땅을 먹어 들어오는 막바지에서, 파도는요, 시련, 고난, 고통 이런 뜻이죠. 땅을 먹어 들어오는 막바지, 그 땅끝에서 이렇게 뒷걸음질 치면서 말이야. 살기 위해서 이제 뒷걸음질만이 허락된 것이라고. 여러분, 삶을 쉽게 포기할 수 없으니까 살긴 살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뒷걸음질밖에 안 되는 거예요. 대단히 안타까운 상황이죠. 파도가 아가리를 쳐들고 달려드는 곳 역시 궁지에 몰렸다는 뜻인데, 특별히 파도가 아가리를 쳐들고 달려드는 곳은 밑줄 그어보시고, 아가리는 짐승의 입이니까 요거 어, 살아있지 않은 파도 같은 무생물을 동물에 비유한 것이니까 활유법에 해당한다 그랬어요.
찾아 나선